천사백사십육 회 loto6 이천이십 년 일월 구일. 이천이십 년에 새해 목표로 세웠던 것 중에 하나가 올해는 꼭 로또에 당첨이 되는 거였어. 일본 로또 식스 매주 월요일하고 목요일 두 차례 도전할 거야.
この番組は
誰も提供しなくても。
お送りします。
항상 다섯 게임을 사. 그런데 내 나름대로 룰을 정했어. 첫 번째 게임은 시청자들이 주는 번호, 여러분들이 필 받은 번호 여섯 개를 적어주면 그걸 그대로 일 번 게임으로 살게. 그 게임으로 사서 일 등에 당첨되면은 우리 딱 반띵하자. 깔끔하게 반띵이야. 두 번째 게임. 첫 번째 게임에서 나왔던 그 번호 여섯 개는 버리고 총 서른일곱 개 공을 사용해서 자작 로또 기계로 돌릴 거야. 그래서 나온 숫자 여섯 개를 살 거야. 그리고 세 번째 게임은 완전 랜덤이야. 공 일 번부터 사십삼 번까지를 다시 이 기계에 돌려서 나온 번호 여섯 개를 살 거야. 아, 왜 번호가 마흔세 개냐고? 일본에는 로또 식스가 공이 마흔세 개로 돌려. 그래서 당첨 확률이 훨씬 더 높지. 화이팅! 네 번째 게임은 내가 원래부터 별로 안 좋아하는 숫자 사 번, 십삼 번, 십팔 번, 나머지 공은 이 기계에서 또 돌린 번호로 세 개로 살 거야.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내가 좋아하는 숫자 일 번, 오 번, 칠 번을 미리 사놓고 나머지 세 개의 번호는 또 이 기계로 또 돌릴 거야. 일본의 로또 식스는 반자동이 없어. 번호 몇 개만 적어놓고 나머지는 자동 추첨해주세요 라고 해주면은 번호를 네가 다 쓰던지 아니면은 완전 자동으로 하든지 둘 중에 하나로만 선택을 하라고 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야. 좀 귀찮지만. 지금 이 박스에는 공이 일 번부터 사십삼 번까지가 있어. 추첨을 시작할게. 이십 번, 십팔 번, 십칠 번, 삼십 번. 이렇게 첫 게임이 결정되었네. 십칠 번, 십팔 번, 이십삼 번, 이십오 번, 삼십 번, 삼십육 번. 자, 그러면은 아까 랜덤으로 돌린 그 번호 여섯 개를 제외한 나머지 서른여섯 개 공으로 다시 두 번째 게임을 돌릴게. 십구 번, 공사 번, 공삼 번, 십오 번, 이십 번, 공일 번. 이렇게 두 번째 게임도 결정되었어. 공일 번, 공삼 번, 십사 번, 십오 번, 십구 번, 이십 번. 자, 세 번째 게임은 완전 랜덤이니까 이십구 번, 이십일 번, 삼십, 삼십사, 삼십육. 자, 이렇게 세 번째 게임도 결정이 되었어. 십오 번, 이십일 번, 이십구 번, 삼십삼 번, 삼십오 번, 삼십육 번. 네 번째 게임.
십일 번. 네 번째 게임 사 번, 십일 번, 십삼 번, 십사 번, 십팔 번, 이십칠 번. 마지막 다섯 번째 게임. 자, 이렇게 다섯 번째 게임도 결정이 되었네. 일 번, 오 번, 칠 번, 십육 번, 이십 번, 이십팔 번. 자, 이렇게 추첨이 모두 다 끝났어. 자, 그러면은 본방 사수 일 등은 나의 것. 내일부터 출근은 없다.
ただいまからだいせんよんひゃくよんじゅうろっかいロトシックス数字選択式全国自治宝くじの抽選を始めます。この宝くじには前回からのキャリーオーバーはございません。本日の立ち会い人をご紹介いたします。それでは準備いたします。ではいっこめです。さんじゅうにばん、
삼십이 번, 삼십이 번, 자, 삼십이 번 안 사, 안 사뿐 와.
ゼロにばん、
와, 개파 이거 와, 처음부터.
にじゅういちばん、
이십칠 번, 이십일 번, 이십일 번 있다. 있는데 이건 뭐 의미 없네.
にじゅうばん、
이십 번, 이십 번 있다. 아, 있긴, 있긴 있는데 처음부터 이랬구나.
ゼロごばん、
오 번, 아, 한, 어, 오 등이라도 맞자. 오 등이라도 좀 제발.
じゅういちばん、じゅうさんばん。
아,
loto6の抽選数字は本数字さんじゅうにばん、ゼロにばん、にじゅういちばん、にじゅうばん、ゼロごばん、じゅういちばん、ボーナス数字じゅうさんばんに決まりました。
아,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当選金額を発表いたします。loto6の抽選数字は本数字ゼロにばん、ゼロごばん、じゅういちばん、にじゅうばん、にじゅういちばん、さんじゅうにばん、ボーナス数字じゅうさんばん、いっ等きゅうせんごひゃくはちじゅうにまんはっせんひゃくえん、に等ろっぴゃくじゅうろくまんごひゃくえん、さん等にじゅうにまんせんななひゃくえん、よん等ごせんよんひゃくえん、ご等せんえんに決定いたしました。
일 등 실패. 완전 실패. 마 이게 현실이네. 자, 마 어쩔 수 없고 다음, 다음번, 다음 주,
なお、次回へのキャリーオーバーはございません。また、販売実績額はじゅうはちおくさん ぜんはっぴゃくさんじゅうよんまんななせんろっぴゃくえんでございます。
다음 주 월요일 날 또 도전하는 걸로. 자, 오늘은 실패!
以上をもちまして、だいせんよんひゃくよんじゅうろっかい loto6。
안녕.